안녕하세요. 행운멘토 나비쌤입니다. 행운아분들 잘 지내고 계시죠? 아, 요즘 음, 갑자기 날씨가 쌀쌀해지니까요. 마음 한구석이 이렇게 휑하니 구멍이 뚫린 듯 합니다. 자, 이 가을 스산한 감정에 빠져서 방황하지 마시고요. 책과 사랑에 빠져보시면 어떨까요? 저는 요즘 류시화 시인의 책에 푹 빠져 있습니다. 자, 이 책 내용 중에요. 아, 요거는 우리 행운아분들하고 공유해야지 하고 제가 캡처를 해왔는데요. 요 부분을 잠깐 소개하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누군가를 좋아하고 그 사람하고 함께 있고 싶어지는 이유는 단순히 그 사람이 좋아서 뿐만이 아니라 그 사람하고 함께 있을 때 내 스스로가 내 자신이 좋아지고 가장 나다워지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또 누군가를 멀리하고 기피하는 이유는 그 사람과 함께 있을 때 나 자신이 싫어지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자, 나는 너하고 있을 때 내가 가장 좋아, 너무 좋아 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행운이 있으신가요? 자, 꼭 시월에는 그런 행운이 함께 하시기를 나비쌤이 기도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월달 우리 토끼띠 분들의 운세를 조목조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애운부터 볼게요. 아, 밤하늘의 별이요. 이렇게 짝을 이뤄서 반짝반짝 빛나고 있는데요. 아, 그동안 썸 타면서 성과 없고 저 사람 마음을 모르겠어, 도대체 내 마음도 모르겠어 하셨던 우리 썸남 썸녀분들 시월에는 어, 이렇게, 예, 하나의, 예, 이렇게 커플을 이루는 모습이 있습니다. 시월에는요, 어, 너무, 어, 생각을 많이 하지 마세요. 그냥, 어, 이렇게 마음이 이끌리는 대로, 어, 행동을 하시면 됩니다. 시월에는 짝짓기를 할 수 있는 그런 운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때 너무 많은 생각을 하면 좋은 운이 와도요, 어, 우리는 운을 걷어차는, 어, 그런 경우가 많아지니까요. 자, 지금 모습으로 봤을 때 함께, 예, 반짝반짝 하늘에, 예, 이렇게, 예, 쌍을 이뤄서, 어, 아름다운 빛을 내는 이런 커플이 되는 모습이 있으니까요. 시월에, 예, 예쁜 사랑을 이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혹시 짝꿍이랑 그동안, 예, 매번 내 뜻과 달랐어요, 뭔지 모르게 갈등이 많았어요 하시는 분들, 어, 시월에는 화해할 수 있는, 어, 그런 모습이 있어요. 운 자체가 화해, 화합의 모드로 가고 있으니까요. 이럴 때 그냥 모른 척하고, 예, 처음 만났을 때 그 마음을 이렇게 초심을 생각하면서요. 아유 그래, 예, 그래도 이 사람이 최고지 하면서 좀 이렇게 품어주는 시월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묻지 마세요. 따지지 마세요. 그냥, 어, 나하고 인연 있는 것만 해도 감사하지 하고, 어, 생각을 하시고 짝꿍을 내가 먼저 품어주면 시월이 훨씬 더, 어, 풍성해지는 한 달이 되실 겁니다. 그러니까 묻지 말고 따지지 말고 그저 웃으면서 품어주시는 시월을 보내보세요. 자, 직장에서의 운을 보니까요. 혹시 지금, 음, 뭔지 모르게 갈등, 냉전, 어, 아니면 뭐 송사 요런 거에, 예, 걸려 있나요? 내 맘대로 안 되고요. 윗사람이나 아랫사람이나 이렇게 갈등을 하고 있는, 어, 그런 상황이시라 그러면요. 이거는 음, 명백하게 뭐 밝히려고 하는 걸로 밝혀지지 않습니다. 지금은 이 상황, 지금 불편한 상황, 갈등하고 있는 이 상황에서 빨리 빠져나오는 게 중요한 거지, 이거 따져서, 어, 뭐가 옳은지 그른지 이거, 어, 어, 자꾸만, 어, 요거 분별하다가 내 상황이 안 좋아지는, 어, 그런 모습일 수 있습니다. 아, 시월에는, 어, 뭔가 갈등으로, 어, 시작하는 모습이 있는데요. 끝은 괜찮습니다. 요 시기가 있으니까요. 요, 어, 그런 운의 요 시기만 잘 우리가 인내하면서 버틴다 그러면 그 이후에는, 어, 내가 왜 그랬지? 예, 이렇게 생각 하나 바꾸고 나니까 아무 일도 아니었는데 나는 왜 그, 어, 상황에서 억울하다 생각하고 자꾸만 내가, 아, 어, 이렇게 자꾸만, 어, 갈등을 했을까 하고 후회하게, 예, 됩니다. 아, 그러니까요, 어, 이 갈등은, 음, 어, 너무, 어, 그 상황에 빠지지 마시고 일단, 어, 빠져나오는 게 가장 좋습니다. 빠져나와서 나를 좀 냉정하게, 그리고 그 상황을 냉정하게 바라보는 게 제일 좋습니다. 요때요, 욱 해가지고 다른 직장으로 간다? 어, 요거 좋지 않습니다. 예, 그냥 시월에는요, 그 자리에 힘들더라도 갈등하는 하더라도, 아, 이걸로 내가 어찌 보면, 어, 액땜하고 있을 거야 하는 생각으로 있으셔야 됩니다. 어, 이 변화가 결코 나한테 도움이 되지 않으니까요. 조금 손해본다 싶어도, 싶어도 이게 옮겨서 생기는 손실보다는 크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고민에 빠져있는 그 상황에서 그냥 빨리 나오고 훌훌 터시는 게 가장 좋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변동이 좋지 않습니다. 자, 사업운을 보니까요, 사업운이 밖에서 어, 하는 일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사람을 찾아다니는 일, 예, 그리고 어, 뭔가 어, 운송사업 뭐 이런 것도 괜찮고 여행업 이런 것도 괜찮습니다. 어, 사무실에서 어떤 공간 안에서 하는 사업보다는 밖에서 어, 고객들을 만나러 다니는, 어, 응대하는 요런 사업이라 그러면요, 그 사업은 시월에 아주 좋습니다. 특히 여행 관련돼서 하는 사업을 하신다 그러면 우리 토끼띠 분들 어, 어, 시월에는요 바빠집니다. 예, 그리고 그동안 힘들었어요 하시는 분들 시월에는 어, 아, 이제 탄력을 좀 붙네, 내가 하는 사업에 아, 이제 뭔가 비전이 보이네 하는, 어, 생각을 하실 수 있으니까요. 그동안 고생 많았습니다. <laughs> 시월에는 좀 바쁘게 움직여 주세요. 그리고, 어, 이렇게 외부적으로 확장하는 일 아주 좋습니다. 지금보다 조금 일을 확장해서 펼쳐나가는 그런 계획을 하셨다 그러면 얼른 하세요. 시월에 움직이시면 성과가 아주 좋습니다. 움직일수록, 예, 내가, 아, 조금, 어, 뭔가 계획만 하게 되면요, 계획에서 끝나버립니다. 행동으로 옮기신다 그러면 사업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게 시월에 있습니다. 얼른 움직여 보세요. 계획 세우고 얼른 움직이시는 게 필요합니다. 자, 금전운을 보니까요. 어, 금전 시월에요. 뭔가 이렇게 콱 막혀 있었던 거 있죠? 요게 확 풀립니다. 그리고 아, 이거 해결됐어야 되는데 하는 일이 있으시다 그러면 시월에요. 이렇게 뜨는 해입니다. 비전이 보이고 가능성이 확 열리면서 막혔던 일들이 빵 뚫려서, 어, 조금, 어, 숨통이 트이는, 예, 그런 시월이 되실 겁니다. 금전운은 아주 좋습니다. 요때 이제, 에, 그동안, 어, 어디 투자해 놓은 게 있으시다 그러면, 뿌려놓은 씨앗들이 있다 그러면 시월에는 뿌려놓은 이 씨앗들이 결과가 돼서, 어, 다가오는 모습이 있어요. 그래서 그동안 힘들었어요 하시는 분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시월에, 에, 성과 낼 수 있고요. 금전적으로도 요게 조금 풍족해지는 모습이 있으니까요. 시월에 <laughs> 경제적인 여유가 되면요, 단풍 구경 다녀오셔도 아주 좋습니다. 우리가 맨날 어떻게 일만 합니까? 그쵸? 어, 우리 고생한 나를 위해서 조금 좋은 그림도 좀 보고요. 예, 좋은 이 환경에, 자연에 나를 한번 내맡겨봐도 좋을 것 같아요. 시월에는 그런 여유를 한번 부려보시면 금전적으로 훨씬 더 윤택해지실 겁니다.
아, 금전도요. 내 마음이 예, 행복해야지 금전도 자석처럼 찰딱하고 어, 붙는 겁니다. 불안, 초조, 아유 언제쯤 돈 버나, 언제쯤 노후 걱정하나, 노후 생각하나, 이 걱정하는 분들은 절대로 금전적으로 좋아지지 않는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요. 지금부터 금전적으로 좀 여유로운 마음, 그리고 그 금전을 통해서 내가 보상을 해주는 요런 시월이 되시면 아주 좋습니다. 자, 대인관계에서 보니까요. 지금 혹시 부담스러운 분이 있으신가요? 왠지 만나면 내가 뭔지 모르는 이 압박감을 느끼는 그런 사람이 있을 수 있다고 합니다. 시월에는. 그래서 내 이 어깨에다가 왠지 모르게 짊어지고 가는 느낌? 어, 이런 경우가요. 뭐 부모님일 수도 있고요. 짝꿍일 수도 있고요. 자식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부담감을 누가 느끼냐면 토끼띠분 스스로가 느끼고 있는 부담입니다. 자, 이런 분들 보면요. 어, 말하지 않아도 너무 알아서 잘합니다. 먼저 그동안 아 내가 부모도리하고 아 자식도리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알아서 너무너무 잘해왔던 분들, 참 한마디로 착했던 분들, 이래, 이렇게 충실했던 분들이요. 시월에는 부담스럽습니다. 아 언제까지 이래야 되지? 이렇게 되면요. 정작 예우를 갖춰야 될 때는요. 그냥 도망가고 싶은 마음만 들어요. 왜냐면 내 스스로가 그게 너무 부담스러운데 내가 그런 여력은 없고 또 안 하자니 괜히 상대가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이런 어떤 압박감을 스스로가 느끼고 있는데요. 우리 착하지 않아도 됩니다. 지금 이 정도만 해도요. 잘 살아왔어요. 내 스스로가 이, 이 어, 저기 신데렐라 컴플렉스라고 하나요? 너무 잘하려고 하지 마세요. 예. 지금 어 그냥 일단 중요한 건 내가 이게 행복하고 내 스스로가 충만해졌을 때 이, 이 마음에서 다른 사람을 조금 위하는 마음이 자연스럽게 우러나야지 내가 어떤 대접을 하더라도 받는 사람도 편한데요. 이 부담감 속에서 사람을 만나잖아요. 아무리 웃고 있어도 상대는 압니다. 썩소라는 것을. 이렇게 예, 오히려 예의, 예의를 갖추려고 아, 내 스스로가 이 화를 참으면서 하는 건 오히려 독이 된다는 걸 아시고요. 이럴 때 그냥 탁 내려놓으세요. 상대가 내가 지금 버거운데 상대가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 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미움받을 용기가 우리 한국 사람은 필요합니다. 예, 그래서 나를 좀 먼저 챙기고요. 부담스럽다 그러면 아니야. 내가 만든, 응, 내가 만든 어, 이 책임감이라는 거, 강박이라는 것을 스스로가 딱 알아차리고 그때 마음을 내려놓으신 다음에 부담 없이 그냥 기대하는 마음 없이, 예, 좀 사람들을 대하세요. 그러면 뭔지 모르게 꼬여있던 왠지 저 사람 나 싫어하는 것 같아, 나 피하는 것 같아, 이런 생각이 사라지고요. 그런 부담이 없으니까 누굴 만나더라도 내 원래 미소를, 예, 내가 자연스럽게 보내는 그런 상황이 되실 겁니다. 그러니까, 어, 부담감, 어, 요거, 어, 나를 오히려 힘들게 한, 하는 독이라는 걸 아시고요. 그냥 적당히 잘하세요. 적당히만 하시면 됩니다. 예, 그러니까 여기 시월에 이 스트레스 압박 있을 수 있으니까요. 잘하려고 하지 마세요. 그냥 내가, 어, 할 수 있는 그 범위를 너무 높이 잡지 마시고요. 그냥 편안하게 있는 그대로를 조금 표현하면서 사람들 만나시면 시월이 훨씬 더, 어, 아름답다라고 느낄 거예요. 마음의 불편함 때문에 아무리 단풍이 이쁘게 들어도 내 스스로가 그 단풍을 못 보고 혼자 고민하고 있는, 어, 경우가 많으니까요. 그러지 마세요. 그냥 나로 사시면 돼요. 누군가의, 예, 예, 엄마 누군가의, 예, 자식 누군가의, 예, 뭔가 해줘야 되는 역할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오롯이 나로 사시면 시월이 훨씬 더, 어, 풍성하게 느껴지실 겁니다. 자, 시월에 조언, 조언을 보니까요. 어, 아주, 음, 어, 그런 경우 있어요. 음, 봤는데 어머, 너무, 어, 나한테 너무 잘하는 거예요. 너무 잘 맞추고 나를 알아주고 이러니까 우리는 나를 알아주면 너무 행복한 거죠. 그런데, 어, 그 달콤함에 빠지시면 안 됩니다. 딸, 달콤함 뒤에는, 음, 나, 나를 힘들게 하는 어떤 상황이 있을 수 있다고 하니까요. 시월에는 너무 조건이 좋거나 너무 그 사람이 너무 좋아서 끌리거나 하는 부분에서는 조심하셔야 됩니다. 보여지는 게 전부가 아니고 그런 인연, 그런 어떤 사건, 일로 인해서 나중에는 내가 눈물 짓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너무 좋아. 이거 뭐 기적이야? 어, 나한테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어? 저런 사람을 만날 수 있어? 하는 이런 것들은 아, 다시 한번 어, 어, 뭐지? 하고 좀 냉정하게 예, 좀 살펴볼 필요가 있다. 거기에 빠지게 되면 이거는 금전적인 손실이 될 수도 있고요. 내가 상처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특히 요럴 때 보이스피싱 같은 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예, 뭔지 모르게 그냥, 어, 끌려가다 보면, 어, 내가, 어, 당황하는 황당한 이런 일에, 예, 내가 있을 수 있으니까요. 요 부분을 잘 살펴볼 필요가 있으니까 내 스스로가 잘 알아차리는 수밖에 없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어, 보니까 살면서 가장 좋은 건 무덤덤한 것 같아요. 무덤덤 할 때는요, 우리가 기대를 안 하게 되고, 또 기대를 안 하니까 실망도 없고, 실망을 안 하니까 지금 상황이 만족스러운 거죠. 또 만족을 하니까 어때요? 행복해요. 그래서 매사가 그냥 행복하고, 행복함이 충만해지니까 다 감사하는 일만 눈에 보이게 되는데요. 뭔가, 예, 지나치다 싶은 건 다시 한번 어, 이게 뭐지 하고 내 스스로가 어떤 너무 지나친 기대를 하면서, 기대를 하니까요, 기대에 맞는 달콤한 유혹들이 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내 스스로가 잘 정리한다 그러면 시월 아주 좋습니다. 이 부분 조심하셔야 됩니다. 달콤함에 너무 길들여지면 안 돼요. 이빨이 썩을 수도 있습니다. 자, 수호신의 메시지를 보니까요, 수호신은 시월에 우리 토끼띠 분들이 조금 다른 사람들하고 이 화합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아, 그동안은 뭘 해도 나 혼자 했어요 하시는 분들은요, 주변에 분명히 내가 다 하려고 하니까, 어, 함께 할 수 있는 인연이 내 옆에 있어도 우리는 내가 다 하기 때문에 다가온 인연들의 역할이 없어질 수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만능인 분들은요, 오히려 기회를 안 주는 그런, 어, 상황이 있습니다. 뭘 해도 내가 다 해야지 내 눈에 찬단 말이죠. 그래서 자식들한테도 못 맡기고요, 짝꿍한테도 못 맡겨서 내가 다 해야 돼요. 이런 분들은 맨날 아이고 힘들어, 나는 언제까지 일해야 되지 하면서 본인이 끌어안고 있어요. 그게 아닙니다. 어, 내가, 어, 적당히 내 역할을 할 때, 빈자리가 있을 때 그 자리를 메꿔주는 그런 인연이 오게 되는 겁니다. 완벽하려고 하지 마세요. 예, 나는 이렇게 하고 싶고, 어, 요걸 도와줄 사람이 주변에 있다는 것을 조금 염두에 두시면서 도움을 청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요렇게 위아래가 하늘과 땅이 합일이 딱 되면요, 어떤 결과가 만들어집니다. 물질적인, 예, 어떤, 어, 어, 화합으로 인해서 만들어지는 것이 생겨요. 이게 바로 이제 우리가 말하는 내가 원하는 부일 수도 있고요, 명예일 수도 있고요, 하는 일의 어떤 성과도 됩니다. 성공도 됩니다. 근데 이걸 내가 혼자 계획 세워서 내가 다 하려고 하는 마음도 욕심이 될 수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아니 열심히 했는데 그게 왜 욕심이냐고 그렇게 말하시는 분들 계신데요. 맞습니다. 우리는 열심히 해야 된다라고 학습이 되었으니까요. 열심히 한 게 문제가 아니라요, 너무 내가 다 하려고 하니까 문제라는 겁니다. 내가 할 수 있는 범위, 예, 이, 이 구역과 다른 사람이 해야 되는 이 부분을 우리는 조금 남겨두는 여유가 필요하다는 것으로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분명히 수호신은 내가 하고자 하는 일에 나 말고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음, 음과 양의 조화처럼요, 어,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상황이 주어지면 요걸 또 조화롭게 잘 하면 분명히 얻고자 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시월에 우리가, 어, 과일도 지금 막 풍성하게 막 나오잖아요. 뭔가 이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게 시월에 있으니까요. 시월에는 마음도 좀 편안하게 갖고 너무 조바심 내지 마시고 자연스럽게, 에, 받아들이신다 그러면 내 주변에 분명히 인연들이 옵니다. 이 인연들과 조화롭게, 에, 한번 일을 추진해 나아가 보세요. 분명히 좋은 성과가 있으실 겁니다. 자, 행운의 컬러가요, 흰색입니다. 예, 어, 흰색으로, 아, 나 요번에, 예, 이거 잘하고 싶어, 뭔가 내 마음을 새롭게 다지고 싶을 때 이 흰색으로 코디를 하시면 아주 좋습니다. 자, 우리 시월에 우리 토끼띠 분들 참, 어, 많은 변화가 일어나고 또, 어, 어떤 결과를 낼 수 있는 모습이 있으니까요. 시월, 예, 여유로운 마음으로 풍성하게 보내보세요. 자, 시월에도 화이팅 하세요.